바둑 공부방입니다. 풍각사활 시즌 투 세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자, 백십이 번부터 할 차례고요. 생각하는 시간 조금 갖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흑선으로 패를 만드는 문제입니다. 자, 첫 수는 여기밖에 없겠습니다. 저기 백돌이 오는 순간 뭐 아주 알기 쉽게 사니까요. 자, 일단은 백이 여기서 둘 수 있는 수는 일단 빠질 수 있느냐를 봐야 되는데요. 끊습니다. 요 세 점이 위험하니까 여기를 이어야 되는데 그냥 가장 알기 쉽게 이렇게 단수 치고 젖히게 되면 살 수 있는 공도가 아니죠. 자, 그래서 모두 백이 잡히니까 여기서 이렇게 빠지는 수는 안 되겠죠. 그래서 백이 둘 수 있는 수는 그렇다면 이렇게 젖히는 수밖에 없겠고요. 자, 일단 뭐 그냥 단수 치고 하는 것은 후속수단이 없죠. 여기서 뭐 이걸 있더라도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 뭐 이런 데로 붙여서 파워를 하면 이거를 따냈을 때요, 이쪽과 이쪽이 맞보기가 되겠죠. 아니면 뭐 이렇게 놔도 되겠고요. 자, 어쨌든 이 상황에서 그냥 젖혀서는 잡을 수, 백이 있는 수를 통해서 그냥 백이 살아버립니다. 따라서 이때 먹여칠 수밖에 없고 따겠죠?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. 이을 수는 없죠. 그럼 이렇게 몰고서 이 모양으로 이제 패가 되겠죠. 뭐 중간에 이렇게 팻감으로 뭐 쓰더라도 계속 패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에는 먹여치고 요걸로 이렇게 뭐 패가 됐고요. 이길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패를 할 수도 있고, 뭐 이렇게 해도 마찬가지입니다. 요거를 따게 되면 역시 패고요. 이렇게 이을 때 팻감으로 쓸 수가 있겠죠. 단수 치면 역시 따면서 계속 패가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건 뭐 특별한 내용이 없네요. 붙이고 젖힐 때 먹여치고 단수를 쳐서 자, 이 모습으로 패가 된다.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문제인데요. 이것도 한 이십 초 생각해보고 풀어보겠습니다.
자, 요것도 일단 여기를 끊어야 될 것 같은데요. 근데 그냥 끊는 것은 이렇게 된 다음에 후속수단이 없죠. 뭐 이렇게 젖히는 건 단수 치면 그만이고요. 이렇게 빠지는 것도 그냥 역시 단수 치면 그만입니다. 뭐 이렇게 놓더라도 요거를, 아, 요거는 이렇게 막는 게 낫겠네요. 자, 이렇게 놓, 이렇게 막으면 그 다음은 별 후속수단이 없죠. 이렇게 하더라도 이거 따버리면 별로 할 게 없습니다. 자, 아까 여기서 백이 이렇게 막는 것은요, 여기를 먹여치고 이렇게 이을 수는 없고 따야 되는데, 이렇게 꼬부리면은 이것은 좀 골치 아파졌죠. 골치 아픈 정도가 아니고 백이 자, 잡혔네요. 여기 못 들어가고요. 여기 못 집어넣고 이렇게 된, 있던 있는 수도 그냥 이렇게 빠져버리면 양자충으로 잡히니까 백은 이렇게 놓으면 안 되겠죠. 거꾸로 말하면 흑은 이 모양을 노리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고 여기 쪽 어, 선제 조작이 없이 이렇게 들어가는 수는 이렇게 놓더라도 그냥 막으면 더 이상 수가 안 나죠. 지금 먹여치는 수는 따서 아무것도 안 됩니다. 여기 놓더라도 그냥 이렇게 해버리면 잡혔죠. 자, 그래서 이 문제는 일단 첫 수는요, 여기를 먼저 먹여쳐야 됩니다. 자, 따는 수밖에 없겠죠. 그때 끊는 수가 정확한 수순입니다. 자, 이렇게 내려간다면요. 자, 여기서 이제 이렇게 빠지는 수는 역시 안 됩니다. 이 수가 돼서. 자, 그래서 이 상황에서는 이렇게 젖히는 수가 좋은 수고요. 자, 여기서 이제 이렇게 단수를 치는 것은 이으면 그만입니다. 지금 요교환을 해놨기 때문에 여기 막을 수가 없죠. 자, 이, 이 모양이 되는 이상 또 양자충입니다. 이 못 들어가고 여기도 뭐 백이 놓을 수 있는 곳이 없죠. 어디를 놓더라도 이걸 뭐 손 빼도 되고요. 이렇게 패라도 노린다면 막으면 그만이죠. 아까도 막으면 그만이었네요. 자, 어, 어찌됐든 지금 아까 요 모양에서 이제 이렇게 놔도 양자충이지만 아까도 놨던 모양이죠. 뭐 이렇게 막아도 그만이었습니다. 이 모양이 되면 백이 망한 거죠. 자, 그렇다면 정확한 수순은 어떻게 될까요? 이 상황에서 빠지는 수는 안 되고요. 여기선 젖혀야 되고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서 패가 되는, 이렇게 패가 되는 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패를 피할 수는 없죠. 아까 패를 피했다가 이 모양이 되는 순간 양자충 모양이고 이 집에서는 패도 못 만듭니다. 그래서 이 장면에서 먹여쳐서 패가 되는 거죠.
자, 이것을 수순을 여기를 먹여치지 않고 그냥 두고 이렇게 두는 것은요, 이렇게 음, 백이 먹여치지 않고 바로 단수를 쳐버리죠. 지금 와서 먹여치는 건 이걸 안 따고요. 그냥 이걸 따버리면 그만이기 때문에 수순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여기를 먼저 먹여치고, 지금 와서 딴 데 두는 것은 따냈을 때 모양이 백이 살 수가 없는 모습이죠. 따라서 이 교환은 선수가 되겠고요. 그때 끊고 나갈 때 젖히고, 자, 뒤에서 치는 수는 안 되고 여기로 먹여치면서 이렇게 패가 되는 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백십사 번인데요. 자, 어떤 수가 숨겨 있을까요? 자, 이것은 뭐 모양에 비해서 특별한 수가 많지 않습니다. 자, 그냥 빠져가는 것은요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이 모양은 더 이상 백을 건드릴 수가 없죠. 여기 집 나 있고 여기도 집이 나 있습니다. 이게 다섯 줄이기 때문에 아무리 해도 이렇게 집이 나 있죠. 자, 그래서 그냥 빠지는 수는 안 되고요. 일로 젖혀야 됩니다. 자, 백이 여기를 만약에 단수를 친다면 그냥 빠져버리죠. 자, 따더라도 넘어가고요. 여기서 백이 막는 것은 이어서 수상전이 안 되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젖혔을 때 백은 이 수밖에 없고요. 흑은 이을 수밖에 없습니다. 이제는 끊었을 때, 자, 이 모양에서 문제가 나가면 쉽죠. 여기 단수 치고 나갈 때 이렇게 돌려쳐서 패가 되는 거죠. 자, 빠지는 수는 이제 이렇게 패가 되고요. 그 다음에 따내게 되면 백도 따내는 게 정상이겠죠. 이렇게 해서 약간 이 단패 비슷하게 됩니다. 자, 백은 여기서 한 번 해결할 수 있는데 흑은 조금 한 번 해결이 안 되죠. 패를 따고 또, 또 패가 되는 그런 이 단패 모습이긴 한데요. 어쨌든 귀에서 이렇게 수가 났습니다. 자, 이게 모양이 애초에 어, 이 상태에서 문제를 낸다면은 굉장히 쉬운 문제죠. 기본적인 맥점이니까 이렇게 패를 만드는 게 가장 쉬운 수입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 문제를 내니까 괜히 어려워 보이는데요. 별게 없습니다. 빠지는 게 안 됐고, 젖히고, 백이 잡지, 일 끊는 거 안 되니까 막고, 그럼 결국 이 모양밖에 나올 수가 없어서 알기 쉽게 이제 이 모양으로 패가 되는 그러한 문제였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세 문제 공부했고, 계속해서 남은 것들을 다음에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